세상엔 정말 기묘한 일들이 많아요. 며칠 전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저보고 인더투어 광고에 출연해달래요. <laughs> 내가? <laughs> 정말 기묘하죠?
바람도 헛헛하고 해외여행 가고 싶어라. 아, 근데 뭐가 이렇게 비싼 거야? 꼭 좋은 데는 되게 비싸. 음, 난 올해도 해외여행은 물 건너 갔나? 여행 가고 싶어. 올해도 해외여행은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없어 없어. 너무 비싸. 어? 헉, 이게 뭐지? 인더투어?
분명 월급은 통장을 스쳐 지나가고 통장 잔고도 영에 가까운데 머리로는 여행을 가고 싶어해요. 정말 기묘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인더투어에서는 가능해요. 반값만 내고 나머지 반은 후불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정말 기묘하죠?
에이, 거짓말. 이런 여행이 어딨어. 아, 나 이분 참 기묘하게 뻥치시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처음엔 저도 못 믿었어요. 하지만 인더투어에서는 가능해요. 궁금하신 분들은 인더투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세요. 홈페이지 주소는 저도 몰라요. 직접 찾아보세요. 정말 기묘하죠?
여러분, 지금 바로 여행 떠나세요. 인더투어 후불제 여행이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여행 고고싱! 저는 갑니다.
기껏 설명해줬더니 지 혼자 여행 간대요. 나도 갈 수 있는데. 괜찮아요. 잘 갔다 오세요. 여권 놓고 간 거 공항에서 눈치채라. 소지품 잃어버려라. 알 수도 없는 동물한테 물려라. 정말 기묘하죠?